하이안이라는 도시가 있어? 있나 보네. 이름은 맞는 것 같고, 여권 번호도 맞고, 만기일 안 지났고, 뭐야, 11월 9일 여권 만료가 지났네. 거부. 저도 들여보내서 벌금 나오네. 보자. 수축하고 신장이 176에다가 체중이 52kg에 여자고, 만료일도 아직 안 지났으니까 생년월일이 31일 맞고 이름이 맞고 가져가. 와, 힘들다. 먹고 살기 정말 힘드네요. 외교관? 친척을 만나러 통과인데? 시척관. 불일치를 강조하려면 이걸 뽑아서 친척을 만나고 통과. 취조. 허허. 말이 좀 다르다. 오케이. 일단 나머지는 다 맞고, 여권 번호도 맞고, 여자 맞고, 통과. 문제 없을 거야. 뭐야? 아이씨. 입국 만기. 아, 짱나 진짜. 씨. 벌금 왕창 물겠네 진짜. 어떻게 가족을 먹여 살리지? 몇 달쯤? 방문 3달. 나 왜 이렇게 못해? 할매네. 여권 번호 맞고, 이름이 맞고, 몇 주 정도 방문 한 달. 맞는 것 같아 이번엔. 어? 우리나라 사람이네.
끝. 다음 사람 받지 말자. 아, 힘들다. 오늘도 힘든 하루였죠? 아, 대빵 힘들어, 이거. 왜 이렇게 힘들지? <laughs> 삼촌 죽었어. 아, 나 5원밖에 못 벌었어. 아들이라도 살리자. 아, 아내한테 했네. 사망으로 지정? 아직 살아있겠지. 아, 먹고 살기 너무 힘들다. 가족 다 죽어요, 지금. 뭔 말이고, 이건. 정보성의 비밀 요원들이 활동하기 어려워졌습니다. 국경관리성의 연락 담당관을 두기로 했습니다. 오늘 내로 연락관이 방문할 예정이니 기다리십시오. 오케이, 알겠어요. 자, 첫 번째 들어오십시오. 이거 실수 한 번도 안 하면 뭐 보너스라도 더 주나? 안녕하신가? 뭐요, 나, 당신은? 첩자는 아니겠지? 뭐라고? 아닐세. 그럼 뭔데? 경비병일세. 노른자위 같은 보직으로 발령받았지? 고작 여기였군. 뭐야, 그래서? 아무것도 얻은 게 없단 말일세. 봉급이 차고 넘치지 않나? 그렇네만. 나 지금 바쁜데. 아, 아직 시간이 안 가는구나. 나한테 채는 체포수당이라는 게 떨어지거든. 더 많은 사람들 체포할수록 주머니가 두둑해지지. 아, 그래? 허나 불공평하지 않나. 자네에게도 떡고물을 주겠네. 그럼 만사 해결 아닌가? 그렇지. 나에게 떡고물 줘. 성과금을 받으면은 두당 5장씩 치도록 하겠네. 그래? 그럼 돈 좀 벌어보세나. 체포를 하면 돼, 그럼? 들어보시오. 방문 한 달.
이거 달라. 취조. 구금. 체포. 오케이. 나와 임마. 수당 떨어. 수당 5장씩 준다고 했어. <laughs> 바늘님 어서오세요. 방금 5장 준대. 두 당이야. 5명, 다섯 머리에 5장이나 했나? 두 당 5장이나 했나? 아무튼 체포할 때마다 돈 준다고 했어. 다 체포할 거야. 죽었어 니들. 먹고 살아야 돼. 친구 좀 만나려고. 방문 한 달. 한 달 정도 맞고, 이름 맞고, 만료 맞고, 여권번호 맞고, 통과. 조금이라도 틀려봐. 니들 다 잡아 놓을 테니까. 다음. 뭐야, 틀렸어? 야이씨. 저거 체포했어야 되는데. 시간이 별로 없네. 이거 자네가 이걸 맡아주게나. 이게 뭔데 이게. 입국자가 여권 소지하지 않았어. 뭐야. 저걸 어떻게 구금해? 아, 저거 구금했어야 되는데, 씨. 유효기간 좀 잘 봐요. 알겠습니다. 외교회담에 참여하라고 왔습니다. 여권 번호가 맞고, 이름도 맞고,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뭔데? 서류를 내가 확인해 볼 수가 없어. 잠깐, 요거 뭐 있다. 일자리 3달 정도? 기한이 83년 4월 1일. 업무 3달. 여권은? 이씨. 죽을래? 맞고, 이름 맞고, 여자 맞고, 만료일 맞아. 통과. 서류를 달라고 하면 알 걸 주라고? 서류를 제출하세요. 뭐야 이거? 가져가 임마. 아, 빨리 가져가. 뭐고? 어? 아, thank you!
고맙네. 아이, 뭐 이런 걸 다. 20장 준 거야? 개점. 서류를 제출하세요. 살려고 하세요. 이민이고 무기한이고 여권번호 갖고 이름 갖고 만료일 맞고 입국 만기일이 82년 12월 1일 12월 7일 맞아. 가져가. 아, 뭐야. 성명이 유효하잖아? 어? 확인했는데 성명. 아스토치카에 76, 176cm 맞고 몸무게 56kg에 이름이 맞고 여자가 맞는 것 같고 얼굴이 좀 다르다. 일치야? 내가 볼 땐 다르게 생겼는데? 만료일이 아직 많이 남아있고 57년 8월 13일 맞아. 아, 자, 가져가. 물건. 자, 이거 말하는 거지? 아니야? 빨리 가지고 빨리 가. 왜 물건 안 가져가냐? 이거 아니야? 이게 뭐고? 왜 안 지나간대? 이거 아니가? 돈이가 혹시? 이건가? 아, 요거네. 읽어보게나. 뭔데 이게? 빨리 갖고 꺼져. 뭘 자꾸 주노? 암호가. 오케이, 다 맞고 이름이 맞고 만료일 맞고 가져가. 정확했어. 이번엔 틀린 거 없어. 아, 나 이 틀린 거 너무 집중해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 여자야? 3달? 방문 12주? 여자. 일치야? 어, 일치한데. 이름도 같고 여권 번호 같고 날짜 12월 7일. 오케이, 가져가. 빨리 가. 끝. 아, 아니, 하나 더 할 수 있겠다. 아, 뭐야? 틀렸어? 도시가 유해잖아. 아씨, 벌금 나왔네.
맞는 것 같다. 빨리 지나가라. 아, 나 대빵 틀려. 바보가. 뭐 또 틀렸어? 아, 싫어, 진짜. 벌금만 왕창. 아, 왜 이렇게 못해? 이건 도대체 누가 확인한 거야? 내가 확인한 것도 아닌데. 누가 이렇게 자꾸 확인한대? <laughs> 위독하네. 장모와 아들이 위독합니다. 뇌물 10장. 뭐야? 아무것도 없네. 뇌물을 10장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50을 벌어도 아무것도 없다. 이건 뭔데? 곱하기 3은 뭐야? 스페이스? 아, 스페이스. 스페이스를 바로 누르면은 오케이 되지. 다 죽겠네, 다 죽겠어. 아, 굶을 수 있어? 몰랐네. 저 굶을 수 있다는 걸 자체를 몰랐어요. 그러니까 넌 뭐냐? 자네가 여기 검문관이로군. 기대하는 바가 크네. 표창장 22개를 받았는데 대박을 꿈꾸는 얼간이일 뿐일세. 정신차리고 성실하게 일해주겠네. 이게 뭐야? 공로 있으면 벽걸이요. 뭐 벽에다 걸어놔? 뭐 쓰레기 같은 것만 주노. 돈을 줘야지. 자, 서류 한번 내놔보소. 귀화, 무기한, 입국 만기일이 12월 29일이고, 여권 날짜 같고, 이름이 같고, 남자고, 맞는 것 같지? 국가는 내가 아직 잘 못 보겠다. 지나가는 중. 방문인데?
유효기간? 지났네. 입국 거부! 안돼. 서류상의 문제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난 지금 돈이 달렸단 말이야. 아, 만날 사람이 있다는 거 알겠는데 왜 여권 안 내놓냐? 자, 그렇다면 집으로 가세요. 그러면 가지마. 체포해, 체포. 때리네. 지나가는 길 통과하고 14일. 오케이. 맞고, 만료기간이 13년. 번호 맞고, 이름 맞고. 잠깐, 얼굴이 좀 다르다? 외모 좀 많이 바뀌었네. 힘든 세월을 보내서 말이야. 지문 감식 한번 해보자. 이거 한번 지문 찍어봐. 한번 확인해볼게. 맞네. 틀리진 않았을 거야. 다음! 벌금, 뭐야? 사진이 일치하지 않음? 지문과 기록이 일치하지 않음? 뭐야? 뭐 일치했는데? 내가 확인했는데? 이씨. 이민, 귀화하려고, 만료일, 이름, 여권번호, 입국 만기일, 생년월일. 빨리 갖고 가. 아, 진짜 계속 벌금 내네. 오늘 실수하지 말라 했는데. 뭐고 이건? 요거랑 같이 되는 거가.
이렇게? 우와. 내 비밀번호를 풀었어. 친척을 만나려고 방문 체류기간은 60일 맞고, 맞고, 이름도 맞고, 여자? 이런 씨. 취조해봐. 여자? 몸수색. 건방지게 어디서 구라를 쳐. 딱 봐도 남자구만. 나온다. 고튜. 고튜. 고튜? 어, 뭐야. 아, 죄송합니다. 여성분이셨군요. 미안해요. 바로 가세요. 남자인 줄 알았네. 아, 저기 남자가 생겼는데? <laughs> 귀화. <laughs> 아, 나 남자인 줄 알았어요. 아, 진짜 남자인 줄 알았어. 나만 그렇게 생각했나? 오케이, 맞고. 다 맞아. 여자 맞고. 오케이. 입고 만기일. 다 맞아. 지나가. 서류 내놔봐. 무슨 목적이냐? 누굴 만나려고. 방문. 한 달. 오케이, 맞고. 남자. 맞고, 이거 맞고. 이거 비자 이름이 맞고, 잠깐. 도시. 관련 없어? 지나가. 틀린 건 없을 것 같아. 범죄자가 없냐? 잡아가지고 구금을 시켜야 내가 돈을 받는데. 친척 방문 14일. 오케이, 맞고. 이름도 맞고. 맞고, 남자고, 만료일이 맞고, 25일까지 맞고. 다 맞는 것 같아. 오케이. 트랜스젠더? 에이, 설마. 아까 그 사람 말하는 거죠? 남자가 생겼다는. 한 명만 더 하자. 실수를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네. 빨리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수를 하지 않는 게 중요해. 외교회담 보자. 대리인 이름이 틀렸네. 이름이 다르게 표시되었는데요. 최근에 이름을 바꿨어. 지문 검식 보자. 자, 지문 한번 찍어봐. 시간이 얼마 없는데? 아, 맞네. 찍어 빨리 보내자. 끝. 사망, 사망, 사망.
난방비를 빼자. 그래도 난방비 쓰자. 검문소도 개조하자. 돈이 좀 남는다. 이제 좀 돈이 좀 남는다. 큰일 날 뻔했죠. 실수를 얼마 안 하니까 이제 좀 돈이 좀 들어오는군요. 아, 정확히는 <laughs> 식비가 얼마 안 나가. <laughs> 다 죽어서 식비가 안 나가. 아이고, 참말로 먹고 살기 힘들대. 이게 맞는 거야? 뭐가 맞는 거야? 딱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맞는 건가? 국경관리성 사무실의 도난 사건으로 문서 밀봉 도구가 훼손됐습니다. 중요한 것들은 도난당하지 않았습니다만 정보성에서는 위조범들이 아마 아스토츠카의 공식 문서들을 위조하기 시작했다고 말해왔습니다. 아, 그래? 필요한 문서의 유효 인장이 찍혀있는지 재확인하십시오. 인장이 빠져있거나 잘못된 것이 확인되면 규정집에 문서상의 적절한 항목을 지적하도록 하십시오. 에헤이. 아, 이 점이 두 개 있구나. 이 점. 점을 가려야 되는구나. 이 점이나 이 점. 아, 요게 보니까 두 장이 있을 것 같아. 한 장과 두 장. 나중에 한 장이 더 올 겁니다. 두 장을 겹쳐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하고 나중에 또 한 장 들어오는 건 또 이렇게 겹치고, 이렇게 두 개를 겹치는 거야. 딱 보니 알겠네. 일단 이거 빼놓자. 지금 별 필요 없어. 이건 벽에다 걸어놓으랬는데 벽을 어떻게 걸어놓지? 아, 이렇게 여기다 걸어놓자. 아, 여기 뒤에다 여기다 걸어놓자. 됐지? 이거 어떻게 걸어놓을 수 있나? 못 걸어놓네. 그렇다면 이걸 미리 꺼내놔야지. 어디 있노? 아, 발급도시가 이렇게 적혀있구나. 이걸 확인해야 되네. 아이씨, 너무 어려운데 이거? 도장 열기는 탭. 아, 요렇게 탭. 신문 열기는 요렇게. 아, 스페이스 탭. 요렇게 빨리빨리 할 수 있구나. 오케이. 이거요, 먹고 사는 게임이에요. 일하는 게임이에요. 일하는 게임. 장난 아니에요. 자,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겠다, 이제. 스페이스로 신문, 탭으로 도장. 가자! Go!
서류 제출해봐. 보자. 목적은 만날 사람, 방문 14일, 2주쯤, 소지 여권 맞고, 이름이 맞고, 만료 날짜도 맞고, 입국 허가 가져가. 어, 뭐야? 이씨, 위조된 거였어? 몰랐네. 이 할배 또 왔네. 오랜만이에요. 필요 없고 거부. 빨리 나가. <laughs> 이 할배는 쳐다도 안 보고 거부. 뭐야? 입국에 문제가 없었어? 아, 그랬어? 몰랐네. 빨래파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여권, 여권, 여권 내놔. 여권 좀 늦었다. 형 바쁜 사람이야. 3달? 아까 뭐라 했지? 만료 날짜 안 지났고. 됐어. 찍어, 찍어. 가져가. 빨리 가져가. 아, 뭐야? 또? 도시가 유해지 않아? 좋은 아침일세. 2명을 체포했다네. 성과금을 짭짤하게 벌었네. 뭐 6, 5원? 야, 이씨. 꼴랑 5원 주면서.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힘써줄 테니까. 자네가 내 근무시간 좀 방해를 안 해줬으면 좋겠네. 저 좀 바쁜 몸이라서. 천천히 해, 천천히. 체류기간은 통과. 이틀, 오케이. 맞고, 이름 맞고, 여권번호 맞고, 만료 날짜 맞고, 도시가 콜레치아의 베데라는 도시가 있나? 아, 있네. 입국 허가 가져가. 도시도 이제 확인해봐야겠어요. 뭐야? 유지되는지 어떻게 알아 이걸? 아, 아까 전에 그거 떴구나. 그거 확인해야 되는구나. 어디서 확인하지 그거?